이 이야기는 공룡 조련사 말량이, 아니 피쿠파쿠와 공룡 뚜리의 우정이 담긴 이야기야. 보잘것없던 청년과 공룡 뚜리가 과연 최강이 될 수 있을까? 좋아요를 많이 누를수록 뚜리의 뿔은 더 날카로워져.
어! 아니! 아니 뚜리야! <laughs>
Lobby.
어? 우리 팀 로비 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우리 팀 한 명 나간 건가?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철 사십 개만 모으면 공룡을 분양해준다고 하던데 어? 나도 전설 속의 공룡을 키울 수 있는 건가? <laughs> 친구야? 철 안 먹니? <laughs> 어, 이렇게 철 서른두 개 손해봤어? 계속 철 손해보고 있는데 안 먹어도 괜찮겠어? 어쩔 수 없지 뭐. 귀여운 나의 공룡! 너의 이름을 뚜리라고 지을게. 우리 뚜리야. 우리 전설이 되는 거야. 너의 흉포함과 나의 깐추롤로 이 맵을 정복해버리는 거야. 뚜리, 너와 나는 이제부터 하나야. <laughs> 움직임마저 동화되었군. 좋아, 이 뚜리가 죽는 순간 나도 죽게 된다. 어? 우리 팀이 일어났어. <laughs> Can I have dino? 공룡 달라고? 안 돼. 뚜리는 내 거야. 안 돼, 안 돼. 뚜리야, 이거 봐. 뚜리야, 이건 인챈트 테이블이란다. 냄새가 어떠니? 크크크크. 아이, 고약해. <laughs> 자, 뚜리야, 이거 봐. 이렇게 침대를 감싸줘야 해. 왜냐하면 공섭에서는 침대를 아무도 감싸지 않거든. 아, 자꾸 <laughs> 자꾸 다이노 사달래. 자꾸 공룡 사달래. 한 마리만 사줄까? 음, 내가 특별히 뚜리 동생 뚜순이를 너한테 선물로 주겠다. <laughs> 간절한가 보군. 뚜순아! <laughs> 너 뚜순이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
Thank you.
빨리 타. <laughs> 어? 아, 맞다. 뚜리야, 우리 다이아몬드 캐야 돼. 다이아몬드 캐는 거 까먹고 있었지 뭐야. 뚜리야, 이게 다이아몬드야. 한번 먹어볼래? 어? 너 <laughs> 이빨이 튼튼하구나. 아주 강력한 이빨을 가지고 있어. 다이아몬드를 입으로 잘근잘근 씹어 먹다니 아주 대단하군. 역시 나의 공룡다워. 뚜리야, 우린 지금부터 아주 용감한 짓을 할 거야. 저기 저 파란색 블럭 보여? 저걸 너의 뿔로 폭파시켜버릴 거야. 그리고 나는 이 도끼를 가지고 저 속에 숨어있는 아주 사악한 침대를 부숴버릴 거지. 자, 뚜리 준비됐어? 미안해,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뭔 소리지?
<laughs> 자, 뚜리야 가자! 뚜리 아무도 없어. 어, 침대도 없어. 이런, 어떻게 된 거지? <laughs> 뚜리야, 우리의 계획은 완벽했어. 어? 노란색 침대가 살아있어. 뚜리. 어, 뚜리야, 너 한 칸짜리는 그냥 올라갈 수 있네? 와, 너 대단하다. 나는 이거 혼자서 못 올라가거든. 뚜리야, 이거 봐. 이거 네가 좋아하는 나뭇잎이야.
가 아니라 에메랄드지롱. <laughs> 하지만 잘근잘근 씹어먹는 우리의 뚜리. 뚜리야, 이거 나뭇잎 아니야. 뚜리야, 그 먹는 거 아니래도. 아하, 뚜리가 자꾸 에메랄드를 먹어요. 근데 나도 맛있어요. 어때? 입맛에 좀 맞아? 와, 이거 뚜리야, 이거는 사과라고 하는 건데 너가 먹어. 야야 <laughs> 마음대로 먹네. 뚜리야, 저거 보이지? 저기 보이는 저 사악한 옐로우 팀. 지금 돌진하진 않을 거야. 왜냐하면 우린 에메랄드를 가지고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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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모자란데? 우린 가난하니까. 어, 그거 뚫 수 있을까? 뚜리 뚫 수 있지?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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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와, 뚜리 무거워서 떨어지는 줄. 어떻게 할 거지? 내 작전을 들어봐, 뚜리. 내가 fireball로 저 노랑팀의 기지에 구멍을 낼 거야. 그 구멍을 우리 뚜리가 아주 강력하게 터트리는 거지. 자, 뚜리 준비됐지? 준비 안 돼서도 갈 거야. 뚜리야, 나 긴장돼. 우리 할 수 있을까? 아, 저기 보라 블럭이 떨어지는데 왜 자꾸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이건 못 참지. 와, 블랙홀! 어어, 유지검을 먹었어, 뚜리야. 어, 유지검 두 개 먹었어, 뚜리야. 와, 우리의 돌진력을 보여줄 시간이야. 후, 후, 나도 긴장되는구만. 자, 뚜리 돌격! 어, V 눌렀는데? 왜? 아, 이거 손에 들고 있어서 안 되는 건가? 날리고 돌격! 어? 왜 돌진이 안 돼, 뚜리? 뚜리야! 아, 또 우리 뚜리 때리지 마세요. 우리 뚜리 때리면 없애버릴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돌진 어떻게 하지? V 아니야? 돌 <laughs> 돌진이 안 되는데? 뚜리야, 뚜리야, 이 사람을 여기 블랙홀에 가둘 거야. 잘 봐. <laughs> 자, 이렇게 블랙홀에 가둬줄 거야. 다음 블랙홀. 어, 내가 갇혔어. 안 돼. 아, 우리 뚜리 때리지 마세요. 으, 으, 으. 여기다가 넣고 저 친구가 저렇게 갇힐 거야. <laughs> 어디 있는가? 어디 있는가? 어, 게임 껐어. <laughs> 뭔가 잘못됐나봐. 뚜리야, 저기서 너한테 활을 쏘고 있어. 저 나쁜 사람이. 여기서 얍! 후아! 우와, 잠깐만, 레이지 블레이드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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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잡은 건가? 으흐, 쏘지 마! 우리 뚜리 쏘지 마세요! 우리 뚜리 쏘지 마세요! 첩첩첩! 첩첩첩! 아, 왜 한 발을 안 맞냐? 우리 뚜리! 으아하! 오, 우리 뚜리 좋았다. 승리! 그런데 뚜리야, 우리 대시 못했어. 다시 해야 돼. 어? 삐용스? 어? <laughs> 방패 먹음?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뚜리를 만나려면 또 사십 철을 내야 돼? 너 나쁜 사람 아니야? 이 상인 인성 수준.
뭐요?
생각해보니까 방패에다가 뚜리의 돌진까지 합치면 이중 돌진? 생각만 해도 군침이 싸. 뚜리야!
가자! 우후! 와! 오, 이중돌진 되는데? 뚜리야, 초록팀이 우리 다이아를 먹어버렸어. 너가 제일 좋아하는 딱딱한 다이아. 안되겠다. 너무 화가 나는군. 너무 화가 나서 머리가 커졌어. 어? 본때를 보여주지. 뚜후! <laughs>
어라, 왜 바닥이 없지?
내가 아까 부쉈어.
아프지? 아프지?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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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잠깐만. 많이 나왔는데? 지금 다이아 많이 나왔어요. 가자! 핵이 있다고? 누구가 핵이 있다는데? 괜찮아. 우리 뚜리와 함께라면 핵은 무섭지 않아. 조금은 무서울지도. 안되겠다. 우리 팀 친구들한테 줘야겠어. 뚜순이! 뚜순이를 받아. 뚜순이를 쓰도록 해. 어딨어 어딨어. 아, 뚜뚜도 줘야 되는데 뚜뚜. 와, 됐다. 뚜뚜, 뚜리, 뚜순이 이렇게 세 명. 안돼 안돼, 조심해. 여기 떨어진단 말이야. <laughs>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해보겠어. 이렇게 도끼를 들고 돌진할 거예요. 어? 근데 뚜리야, 너 왜 대시를 못 쓰니? 어? 어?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어, 우리 뚜뚜 때리지 마! <laughs> 끝! 어, 잠깐만, 이거 무빙이 왜 이래? 뚜리야, 우리 졌어. 뚜리야. <laughs> 돌멩이를 의적의적 씹던 우리 뚜리 어디 간 거야? 괜찮아 뚜리야, 너와 내가 함께라면 우린 최강이 될 수 있어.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뚜리의 대시를 사용하겠다. 와, 저기 엘더트리 두 명 있다. <laughs> 엘더트리 세 명인데? 뭐야, 엘더트리가 셋이야? 너무 사악해. 엘더트리가 저렇게 많다니 이렇게 무서울 수가. 어? 뚜리야 빨리 나와줘. 나 혼자 무서워. 뚜리야. <laughs> 저기 엘더트리 보이니? 저걸 저걸 의적의적 씹어주면 좋겠구나. 후, 어? 다이아 먹었네? 어떻게 되냐 그러면? 잠깐만 뚜리야, 이거 절호의 기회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뚜리야, 여기서 대시를 쓴 거 너무 아까워. 어허허허허 어허허, 뚜리야 피해. <laughs> 엘더트리 세 명 이제 힘을 못 쓰겠군. 안돼, 엘더트리가 따라와요. 엘더트리가 따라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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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그거 어떻게 점프한 거야? 그 세 칸인데. 도와줘 도와줘, 우리 편 도와줘.
이번엔 뭘 사볼까?
뚜리야, 우리 이제 너 뒤에 사악한 적이 따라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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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Give me diamond. <laughs> 다이아몬드를 갑자기 달라고 그러면 친구야, 그 왔다 갔다 한번 하면 나올 텐데. 뚜리야, 여긴 너가 좋아하는 초록맵이야.
너가 좋아하는 풀로 가득해. 아니야, 그건 먹는 게 아니야. 그건 침대야. 먹지 마. 우리 뚜리와 이 판에서 아주 승리를 거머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침대 우리 부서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너무 거슬린다. <laughs> 아무도 업그레이드 안 하는 거 너무 슬퍼. 뚜리야, 우리라도 하자. 어쩔 수 없잖아. 뚜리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가 테크를 빨리 올려서 공허에 빨리 진입을 하는 거야. 그리고 그 공허에서 파밍을 하는 거지. 어때, 뚜리? 안 돼, 이거 내 거야. <laughs> 내 거지롱. 자, 여기서 딱 각도 맞춰가지고 삭삭삭. 나이스. <laughs>
쏘지 마세요.
오, 잡았다, 잡았다. 안돼, 안돼. 우리 기지로 누구 온다. <laughs> 가, 가, 가. 좋았어. 쫓아냈어. 우리 뚜리의 무서움 앞에는 다들 울부짖는군. 어? 아니, 여기 또 누구 왔어?
Bye, have a great time.
<laughs> 아니, 왜 자기 기지처럼 쓰는 걸까? 저기 또 레시가 있잖아. 레시가 있잖아, 저기. 뚜리야, 까마귀가 나왔어. 와, 까마귀 이거 잘 모셔놔야겠다. 생각해보니까 다이아 티어도 내가 업그레이드하고 침대도 내가 맡고 제너레이터도 내가 올리고. <laughs> 아, 괜찮아. 뚜리랑 내가 이기게 해줄게. 우리만 믿어. 다 모았다, 뚜리야. 우리 공허로 가자. 무서워하지마. 내가 함께할게, 뚜리야. 아니, 저기 벌써 사람이 있잖아. 이 친구 잡읍시다, 이 친구들. 어! 아, 이거 도망, 도망용으로 써야 돼. 도망용으로 써야 돼. 아, 지금 저거 쓸 때가 아니야. 어, 일단 튀었어. 나이스! 뺏었다. 뚜리야, 힘내! 오! 컷! 어! 여기서 이 친구한테 까마귀를 날릴 거예요. 좋았어. 까마귀 날리고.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와, 너무 위험하다. 너무 위험해. 어, 뭐야. 오, 일단 살아서 돌아왔거든요? 갑옷 살 수 있어. 뚜리야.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갑옷 맞췄다. 아, 너무 무섭다. 뚜리야, 우리 다이아 검사자. 그렇지, 그렇지. 다이아 검사. 어! 아, 이거 이렇게 된 거. 오케이. 부쉈어, 부쉈어. 어, 아프다.
하지만 사 대 일의 싸움은 말량에게 불리했고 까마귀가 한 번 더 클릭되어 어이없게 실패.
아! 안 돼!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어, 우리 팀에 마롱이가 있는데? 덩, 덩, 덩. 우와! 우와! <laughs> 대박. 시작하자마자 일 티어. 아, 우리 뚜리가 빨리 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텐데. 뚜리야, 우리 이번에는 꼭 공어 풀세트를 맞춰서 이기도록 해보자.
공룡 귀엽다.
어? 우리 뚜리가 귀여워? <laughs> 우리 뚜리 귀엽지? 그러면 뚜순이도 타게 해줄까? 우리 뚜순이 한 번만 타봐라. 자, 여기. 자, 그거 써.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컷! 와, 우리 우리 터치다운 좋았다. 뚜순이 준다고 오는 걸 못 봤네. 아유, 어떡한다. 어, 내가 먹었어. 자, 거대화! 야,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아, 망했다. 이거 어떻게 하냐? 큰일 났는데? 왜 먹었지? <laughs> 아, 이거 버그 걸려. 버그 걸려요 지금. 이동 버그 걸렸거든요? 어! 뚜순이 타고 간 친구가 초록팀 침대를 부쉈어. 얘 이동 버그 있는데? 얘 왜 이래? 아니 잠깐만. 아, 나 탈모 온 것 같아. 이거 봐요. <laughs> 아, 됐다 됐다. 야, 원래대로 돌아왔어. 다행이야. 통통통. 아, 돌 좋아. 돌 좋아. 돌 이거 너무 좋아. 요렇게 날리면, 아하! 거! 안 돼. 난 바보야. <laughs> 아, 뒤로 점프하다가 머쓱하네요. 하지만 뚜리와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험난한 공룡 조련사의 길 오히려 좋아. 리얼 크크. 자, 뚜리야, 다이아 모으러 가자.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빡치기. 오! 아니! 아니, 뚜리야! <laughs> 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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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너 때문에 졌어. <laughs> 아, 어이없네. 아, 뚜리의 박치기가 그렇게 강력할 줄은 몰랐어요. 모든 땅을 다 부숴버리네. 우리 뚜리 너무 과격한 거 아니야? 오, 마롱이 벌써 그 찾았어? 우와, 우와, 마롱아, 마롱아, 넌 전설이야. 와, 와, 너 대박이다. <laughs> 아, 시작하자마자 티어를 올려주네. 그건 그렇고 우리 뚜리, 이번에 우리 실수하지 말자. 뚜리야, 우린 해낼 수 있어. 알겠지 우리 뚜리? 이번엔 진짜 나도 녹화를 쉬고 싶어. 우리 지금 <laughs> 몇 시간째 이게 뭐하는 짓이니?
이거 드시오.
우와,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조공 같은 거 안 받쳐도 되는데. 아, 우리 친구 안 되겠어. 이렇게 막 받기만 하면 안 돼. 우리 뚜순이 타게 해줄게. 우리 뚜순이를 타.
Thank you.
우리 뚜순이 아주 아껴주길 바래. 어! 어, 뭐해! <laughs> 뭐해! 뭐를? 어? 돌격방패? 이러면 중앙에 갈만하지 않아? 뚜리야, 너 자신 있지? 나랑 같이 중앙으로 가자. 에메랄드 모으자. 둘, 넷. 와, 잘하면 이거 다이아 갑옷 한 방에 가겠다. 아, 하필이면 일곱 개네? 일곱 개? 오히려 좋아. 일곱 개면 고민 안 하고 grappling hook을 살 수 있어. 알았어. 다이노를 달라고 하니까 우리 뚜뚜도 타게 해줘야겠네. 우리 마롱이 뚜뚜 타라.
가자! 아, 저 친구가 지금 들고 있는 것 같거든요? 뒤에서 밀어가지고 에메랄드 먹자고요. 컷! 덩덩덩. 어, 좋아. 방어 물약. 이렇게 뒤통수. 휴! 떨어져라! 아, 안 떨어졌네? 어? 와! 뚜뚜야! <laughs> 아, 떨어졌어요. 컷! 좋았어. 뚜리야, 우리가 지금 중앙을 점령했어. 저 친구 잡자. 이렇게 슉! 그렇지! 둘, 셋, 넷. 선타 많이 썼죠? 나이스 컷. 컷! 어? 우리 뚜리가 또 대시가 막혔어. 아, 이거 곤란한걸? 이렇게 되면 많이 곤란해. Void 나왔다. Void 나왔다. Void로 가보자. 뚜리야, 우린 할 수 있어. 여기가 어디라고 가죽 갑옷이 오는 거야. 컷! 아! 내 보호석. 이 친구들 잘하면 나이스 컷! 이 친구도 잡아볼까? 컷! 지금 이걸로 할 게 아니야. 칠, F. 그렇지, 이렇게 연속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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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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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와, 어, 진짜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 떨어뜨리고 재정비, 재정비. 여기 저기 한 명 있거든요. 저 친구 가서 사냥하겠습니다. 이 친구인데 위험한 무기를 들고 있어요. 나이스 컷! 열여덟 개 모았죠? 열여덟 개? 하, 조금만 더 모으면 돼. 이제 전갈 멸종. Void 전갈 멸종. 여기 있다. 안 돼! 나도 먹게 해줘. 아, 우리 여기 네 명 다 있으면 침대 부서지지 않나? <laughs> 아, 아까워. 공어 풀 세트을 맞출 수 있었는데. 크리스탈이 다섯 개만 더 있다면. 우와! 마롱아, 고마워! 어! 이야! 해냈다! <laughs> 고마워, 우리 마롱이의 힘은 위대했다. 예호! 가자! 나이스 컷! 일단 블루팀부터 정리하겠습니다. 히앗! 으앗! 컷! 아, 아깝게도 우리 뚜리가 돌진은 못하지만 싸울 수는 있어. 어? 이거를 여기로 날리고 오케이, 둘이 동시에 이렇게 데미지 맞춰서 잡고 나이스 컷. 이렇게 한 다음 뒤로 돌아서 쇽 날리면서 오케이 컷! 파랑팀 끝. 뚜리야, 우리 돌진하는 기분은 내자, 알았지? 뚜리가 돌진을 하면서 내가 동시에 화염구를 던지는 거죠. 그러면 뚜리가 깨는 것 같을 거야. 좋았어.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똑똑해. 이 친구 자르자. <laughs> 컷! 어라? 어? 뭐야? 컷! 일단 일자길을 만들고 우리 뚜리를 위해서 일자길 만들고 돌진하면서 으아! 잠깐만, 돌진이 멈춰졌어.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나이스! 이제 옐로우 팀 가라! 포화 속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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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상상도 못했잖아. 으, 으, 이건 아프잖아. 이건 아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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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어, 불데미지에 죽을 뻔했어. 상상도 못한 불데미지. 자, 일단 절로 날아가서 나이스! 일단 깼어. 일단 깼어요. 후후. 아! 우와! 죽을 뻔 죽을 뻔. 와, 이거 grappling hook 너무 위험해요. 자, 저 친구 저기 노랑팀 친구 있는데 화염구 피하고 있네. <laughs> 자, 과연 노랑팀. 어, 노랑팀 맞았다. 어떻게 되지 노랑팀? 이거, 이거 딱 잡고 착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떨어지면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여기서 싹 히앗! 오호! 컷! 와, 이건 마롱이들과 뚜리와 우리 모두의 승리야. 승리! 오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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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백삼십이 데미지. 어. <laughs> 어, 힘들었어. 해냈다, 뚜리.
이렇게 드디어 말량이는 미션에 성공했어.
여기가 어디라고 가죽 갑옷이 오는 거야. 컷! 아! 내 보호석. 이 친구들 잘하면 나이스 컷!